레몬 보면 화면을 작게 배치를 해야 되니까 이게 엄청 불편해. 삼월 이십오일 일봉. 아, 여기 가져오면 안 되고. 여기 보면 삼월 이십오일이 여기거든. 여기. 근데 이때 전환사채 그, 어, 뭐, 아, 몇 주도 나올까? 엄청 많아, 전환사채 물량이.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팔 시간이 없었잖아. 어디, 어디서 팔어? 팔 수가 없지. 팔천 원인데 칠천 원. 그래, 칠천구백 원까지 가더라니까. 여기에 팔천 원에 전환사채 발행해놨는데 칠천구백사십 원까지, 팔천 원 밑으로까지 내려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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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들어가야 되겠다. 오스코텍 들어가자. 그래나 없이 내려오면 바짝 들어가야지. 어, 오늘 기관이 사네, 그래도 코스피는. 근데 왜 마이너스야? 코스닥은 개인들만 사고 있는데 플러스고, 코스피는 기관들도 좀 사고 있는데, 금융투가. 금투하고 연기금이 외인은 팔고 있고, 근데 왜 지수가 코스피는 마이너스야? 코스피는 마이너스, 코스닥은 플러스인데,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이고 코스, 코스닥은 영 점 삼일이고. 아, 팔천칠백이십 원까지 내려왔다. 레몬 그러지 마. 레몬아, 그러지 말어. 오스코텍 삼만 육천오백 원에 매수해서 좀 내려가 있고, 어, 레몬 전환사채 믿고 팔천칠백칠십 원에 매수해서 물려있, 아니, 물려있진 않네. 아직 손, 이, 오스코텍은 삼만 육천오백 원에 샀는데 지금 내려와 있고, 레몬은 팔, 팔천칠백칠십 원에. 근데 하, 아, 레몬은 좀 갈 것 같은데, 레몬. 레몬이 좀 튀주면 일단 일, 일당하고 오늘은 마치면 되는데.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팔월 십육일 대체 공휴일 아침입니다. 어제 어, 금요일날 장이 너무 안 좋길래 코스, 이게 여기 지금, 여기, 이게 코스피가 여기 아침에 열 시 십칠 분, 그 다음에 코스닥, 코스닥도 열 시 십팔 분, 이게 거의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까이 가더라고. 그래서 그냥 에이치티에스 끄고 바람 쐬러 나갔습니다. 남해 가서 놀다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에 종목 분석하겠습니다. 아침에 그만 줄줄줄줄 흘러내리더라고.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이상이 뭘 하겠노. 뭐, 뭐, 딱 끄고 나갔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일단 오스코텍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오스코텍이 어, 삼만 칠천삼백 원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갔는데 안 팔았습니다. 하루 저녁 데리고 잔 게 아까워서. <laughs> 그래서 삼 퍼센트 정도는 가, 가겠지 하고 있었는데 장이 워낙 안 좋아서 그런지 못 가더라고요. 그래, 오스코텍은 어, 삼만 육천오백 원에 샀는데 삼만 육천사백 원에 지금 금요일날 마감 갑니다. 어쨌든 익절 영상 제가 오스코텍도 레몬도 다 익절 영상 꼭 찍어서 올렸습니다. <laughs> 자, 근데 여기 오스코텍은 장, 끝, 장 끝나고 나서 공시가 떴더라고요. 음, 여기 보면 장 끝나기 전에, 이제, 아, 장 끝나고 나서 시간이 다닐까에 네 시, 네 시, 여기 네 시 사십구 분 여기에 뉴스가 뜨기를, 어, 적자 전환, 영업 손실, 어, 영업 손실 뭐 육십억 원 해서 적자 전환했다. 근데 바이오주는 솔직히 이런 게 적자 전환 이런 게 크게 거하진 않은데 일단 공시를 띄우고 한 두 시간 있다가 장마, 당일가 마감하고 나서 여섯 시 오 분에 또 공시라는 게 띄웠더라고. 자, 에스와이케이 임상 이상 결과 공시. 자, 에스와이케이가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인데 일단 임상 실험을 한 결과, 진행 경과, 임상 실험 결과 여기 보면 안정성, 안정성 이상 반응은 관찰되지 않았다. 유효성 간의 유의성 있는 차이가 관찰되지 않았다. 일단 뭐 안정성도 괜찮고 유효성도 괜찮다는 이야기니까 일단 임상 이상이 잘 됐다는 이야기겠지요. 자, 잘 됐다는 소리 같고. 자, 레몬 네이버 금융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칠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일자 뉴스에 인공각막 미중 특허 등록, 나노 소재를 이용한 나노섬유 인공각막 기술, 차별화된 핵심적인 기술이다. 어, 세계 세 번째로 많은 실명의 원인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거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고, 어, 환자들이 각막 이식 수술을 위해 대기하고 있는 환자들이 약 팔 점 일 년 대기일이, 오, 오, 엄청 심각하네. 실패율도 삼십오 퍼센트에 달한다. 각막 치료를 위해 각막 이식이 효과적인 방법이지만 거부 반응, 감염, 제한적인 공급자로 인해 인공, 인공각막에 대한 기대가 큰 상황이다. 음, 좀 엄청난 것 같은데, 엄청난 기술인 것 같은데, 일단 그런 뉴스가 있고, 자, 일단 전환사채 한번 보겠습니다. 전환사채 어디에서 누가 어떻게 발행했는지 한번 봅시다. 어, 이 뉴스 칠월 오일자 뉴스고, 그 다음에 전환사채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 발행, 여기. 야, 여기 누가 발행했는지 다 나와 있네요. 자, 어, 엘지가 구본호 씨가 보유한 판토스홀딩스, 판토스홀딩스가, 음, 이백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도 가능했다. 어, 일 회차 백억 원, 판토스홀딩스가 백억 원, 그 다음에 이 회차 백억 원. 이 회차는 누가 발행을 했지? 있네. 이 회차는 씨제이더블유 글로벌, 외 십칠 명. 만기 사채일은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이고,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구일에 발행을 했네. 일 회차, 이 회차 둘 다 똑같이. 자금, 시설 자금으로 백오십억. 나머지 오십억은, 오십억은 원재료 및 운영자금. 나쁘지 않네. 시설 자금으로 백오십억 썼고. 아, 레몬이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팔일에 코스닥에 상장을 해, 해놓으니까 상장하는 날로부터 일 년 동안 보호예수가 잡힌다. 어, 그래서 일 년 동안 보호예수가 물려서 전환 신청을 이제 일 년 지나고 나서, 그러니까 지금 올해 이제 삼, 삼월 달에 전환사채 신청을 했는데, 음, 영업이익은 뭐 육십이 퍼센트 증가했다. 톱텍의 자회사다. 반도체 만드는 자, 반도체 자동차 정비업체 톱텍의 자회사다. 뭐 나노 기술을 활용한 여러 가지 것들을 하고 있다. 뭐 마스크나 여성 위생용품 이런 것들도 만들고 있다.
이게 나노, 그럼 일단 차트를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아, 레몬 차트입니다. 여기 칠월 오일이지. 아, 여기 칠월 오일 맞네. 여기, 여기 지금 여기거든요. 여기, 음, 여기 인공각막 뉴스 띄운 날이 이날이네. 칠월 오일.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칠 퍼센트에 마감했네. 근데 여기 아까 뭐지? 그 전환사채 발행한 때가 언제냐면 이 상장하고 나서 마스크 일단 그게 그걸로 해가지고 마스크가 일단 이슈가 됐기 때문에 여기 코로나 이후 바로 쭉 올라가고 어 이만 삼천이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그나마 이렇게 좀 하다가 그냥 쭉 떨어진, 쭉 떨어져. 여기 완전히 쭉 여기 막 지금 개미들이 항상 매달리는 거 안 보여요. <laughs> 매달 저렁저렁 저렁저렁 저렁 개미들이 매달리는데 개미들이 항상 매달려 있구나. 저렁저렁 저렁저렁. 그런데 어, 여기가 며칠이고 팔월 이십사일이네. 여기 고점이. 여기 뭐 어디까지 내렸노? 어, 팔월 이십사일부터 오월 십삼일 정도까지 계속 내렸으니까. 자, 그러면 전환사채 발행한 그 그때 한번 봅시다. 자, 여기 전환사채 삼월 이십오일이라 했으니까 전환사채 삼월 이십오일 여기네. 삼월 이십오일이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삼월 이십오일. 근데 삼월 이십오일 날 어, 최고가가 구천이백 원, 최저가가 구천오십 원, 팔천 원에 전환사채 발행했다 했잖아. 그리고 이 거의 거래량도 없어서 아마 여기를 못 팔았지 싶은데 내가 이날 구월, 유월 구일 날 여기 최고가가 십일 점 육구 퍼센트, 종가가 사 점 이삼 퍼센트 여기 들어가서 단타로 먹고 나왔거든. 아침 들어갔다가. 근데 이게 전환사채가 팔천 원이라 했는데 여기 이제 상장을 했잖아. 상장을 했는데 여기 앞날 칠천구백사십 원까지 내려간 거라. 팔천 원 밑으로까지 내려간 거지. 근데 이때 산 사람, 이날 산 사람들은 전환사채를 발행한 사람이 이 년 동안이나 이자도 하나도 안, 이자율 영 퍼센트거든요. 표면 이자율. 이자도 하나도 안 받고 이 년 동안이나 돈을 빌려주고 있다가 주식으로 상장한 그 사람들보다 낮은 가격에 산 거라. 칠천구백사십 원에 산 사람들은.
그러니까 내가 그때 이제 그 공부를 했, 했는데 보니까 전환사채가 그 가격에 돼 있더라고. 팔천 원에 돼 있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런 묶고 나오고, 아, 차트 참 좋다 생각했어, 이때도. 아, 이제 그때는 마스크주가 한 더 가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지. 차, 차트가 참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어제 이렇게 딱 그 내가 샀던 처음 그 가격 거의 그대 그, 그 가격으로 거의 내려와 가지고 뜨더라고 어제. 그래서 뭐 들어가서 딱 물렸지. <laughs> 뭐 딱히 뭐 많이 물리지도 않았으니까 일단 지켜봅니다. 일단 내가 레몬도 꼭 익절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거래량 없이 어제 조금 내려간 거는 별 뭐 없다고 보고, 그러고 이제 계속 좋은 뉴스 띄우면서 주가를 안 올리고 계속 줄줄줄줄 거래량 없이 내리고 있으니까 뭐 올라갈 거는 믿어 의심치 않는데 언제 가느냐가 문제지. 내가 좀 바쁘니까. <laughs> 일단 조만간 가지 않을까 꼭 익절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들어줘서 감사하고 즐거운 주말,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